지금까지 1,300만 명의 감염자와 57만 명의 사망자를 낸 코로나19로 우리의 일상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 상황을 끝내려면 치료제와 백신이 반드시 필요하죠. 백신에 관한 수많은 기사가 쏟아져 나오지만 이게 증시용 낚시 기사인지 진짜 나온다는 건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백신 개발 현황을 계속 알려주고 있지만 죄다 영어와 전문 용어라 이해하기가 힘든데요. 세계보건기구가 공개한 전세계 백신 개발 현황을 보면서 코로나19 백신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코로나로 불리게 된 이유는 여기 이 튀어나온 곳 때문입니다. 이곳을 스파이크 단백질이라고 하는데요. 이 스파이크 단백질이 호흡기 세포의 세포막에 있는 ACE2라는 단백질에 달라붙어 통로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사이로 바이러스 RNA가 들어가서 세포를 감염시키죠. 그래서 이 스파이크 단백질이 ACE2와 결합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백신의 핵심입니다. 세계보건기구가 공개한 백신 개발 현황을 보면 6개 항목이 있는데요. 백신 이름이랑 개발자, 임상실험 단계 등등이 있는데 첫 번째 플랫폼과 네 번째 임상시험 단계를 보면 현재 백신의 종류와 어디까지 왔는지를 대충 이해할 수 있습니다. 플랫폼은 코로나19 백신을 개발하는 방식에 대한 겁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를 보면 Non-Replicating Viral Vector 방법으로 백신 후보물질 ChAdOx1-S를 옥스퍼드 대학과 아스트라제네카가 개발하고 있고 3차 임상실험에 들어갔다. 그리고 마지막 항목은 이번 코로나19 백신을 메르스, 인플루엔자 등등과 동일한 방법으로 개발되고 있다고 이야기해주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백신을 개발하는 곳이 엄청 많습니다. 그중 preclinical은 아직 임상 전이라는 뜻입니다. 임상에 들어간 곳은 21곳이고 3상까지 들어간 곳은 단 2곳뿐이네요. 쭉 내려가다 보면 플랫폼에 Live Attenuated Virus라고 적힌 곳이 있습니다. 한국말로는 약독화 생백신이라고 합니다. 현재 터키와 인도에서 이 방법으로 개발을 하고 있지만 아직 임상 전입니다. 약독화 생백신은 살아있는 백신을 방사능이나 화학작용으로 약화시켜 우리 몸에 주입하는 겁니다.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던 방법이죠. 독성이 약해져서 인체에 치명적이진 않지만 면역체계인 T세포의 반응을 유발해서 필요한 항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표에는 없지만 호주 멜버른 대학이 대표적 약독화 생백신인 결핵 백신이 코로나19의 교차 면역을 가져 백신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임상실험을 하고 있다는데요. 학계에서는 매우 회의적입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해 아예 바이러스를 죽여서 주입하기도 합니다. 플랫폼에 inactivated라고 적혀 있으면 죽은 바이러스를 몸에 주입하는 방법으로 백신 개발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3상에 들어간 두 기업 중 한 곳이 이 inactivated 방식으로 백신 개발을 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한국말로는 불활성 사백신입니다. 죽은 바이러스라 매우 안전하지만 충분한 양의 항체를 만들지 못해 면역 효과가 짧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면역 강화제를 섞어서 주입합니다. 면역 강화제는 T세포의 면역 반응을 인위적으로 강화해 충분한 양의 항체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두 가지가 기존의 1세대 백신들입니다. 그리고 90년대 이후 유전공학 기술의 발전으로 유전자 조작 기술이 백신에 결합되면서 새로운 세대의 백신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Non-Replicating Viral Vector가 대표적 유전자 조작 기술 백신인데요. 옥스퍼드 제노연구소에서 진행 중인 이 백신은 3차 임상실험에 들어갔고 실제로 백신이 나올 확률이 높은 곳이기도 합니다. 한국말로는 비증식성 전달체 백신이라고 합니다. 1세대 백신처럼 코로나19 바이러스를 죽이거나 약화시켜 넣는 것이 아니라 인체에 무해한 바이러스를 유전자 조작합니다. 이런 방법을 재조합 바이러스 벡터 백신이라고 합니다. 보통 사용되는 바이러스는 침팬지들이 감염되는 몽키 아데노바이러스와 곤충들이 감염되는 배큘로바이러스입니다. 이 두 바이러스는 인체에 무해하고 유전자 조작이 간편합니다. 이 아데노바이러스 DNA 염기서열 일부에 코로나19 스파이크 단백질 유전자를 삽입해서 배양하면 코로나19 스파이크 단백질을 가진 아데노바이러스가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인체에 주입하면 스파이크 돌기 단백질에 대한 항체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코로나19가 몸에 들어와도 항체가 코로나19 바이러스 돌기에 붙어 세포와 결합하지 못하게 합니다. 국내에서는 유전자 조작으로 독성이 제거된 변형 수포성 구내염 바이러스를 이용한 코로나 백신 개발이 시작되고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플랫폼에 DNA라고 적힌 곳이 있습니다. 현재 4군데 정도가 임상에 들어갔네요. DNA 백신은 차세대 기술로 동물 백신은 만들어진 적이 있지만 인간용 백신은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백신이 항체를 만들기 위해 바이러스 자체를 주입했다면 이 DNA 백신은 아예 변형된 유전자 DNA 자체를 우리 혈장세포핵 안에 직접 넣습니다. 대표적으로 대장균에 있는 고리 모양의 플라스미드 DNA를 사용합니다. 이 플라스미드 DNA에 코로나19 스파이크 단백질 정보 등을 심어서 세포핵에 직접 집어넣으면 자기 복제 과정을 거쳐 단백질을 만들어냅니다. 먼저 mRNA에 복제 정보를 전사시킵니다. 전사된 mRNA는 핵에서 벗어나 세포핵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mRNA는 번역 과정을 통해 세포핵에 있는 효소들로 단백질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러면 몸은 이물질 단백질에 대한 항체를 만듭니다. 이때 코로나19 스파이크 돌기 단백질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에 대한 중화항체도 만들어질 겁니다. 문제는 사람 몸의 작은 세포에 세포막과 핵막을 뚫고 세포핵에 어떻게 직접 DNA를 주사할 수 있는가입니다. 보통 전극이 서로 다른 두 개의 바늘이 있는 특수 전자총 주사기를 사용해 세포에 구멍을 내는 전기천공기 기술이 사용되는데 아직 이게 미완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DNA라고 적혀있는 백신에는 크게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RNA라고 불리는 백신 기술도 있습니다. DNA 백신보다 더 차세대 기술이죠. 5곳이 지금 임상 중이네요. RNA 백신 기술은 전사된 mRNA를 사람이 직접 만들어 LNP로 감싸서 세포핵에 주사합니다. 그러면 mRNA가 세포핵에 있는 효소를 이용해 단백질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굳이 세포핵에 DNA를 넣지 말고 mRNA를 세포핵에 넣으면 되니까 더 간편한 거죠. 이론상으로는 아주 그럴듯하고 세포막만 뚫으면 되니까 훨씬 쉬워 보이죠. 하지만 이 mRNA 기술은 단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각광받고 있는 차세대 백신 기술이지만 DNA 백신 기술보다 더욱 미완의 기술인 거죠.
임상실험에 들어간 21곳 중 1세대 기술인 inactivated를 제외하고는 모두 유전자 조작에 기반한 백신 기술입니다. 그 이유는 유전자 조작에 기반한 백신 기술이 여러 개발 과정에서 안정성이 증명되어 백신 물질 개발의 첫 단계인 독성시험을 면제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백신 물질에 비해 빠르게 임상시험 단계에 들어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유전자 조작에 기반한 많은 백신 제약회사들은 백신을 빠르게 개발하기 위해 플랫폼 백신 기술 개발에 힘을 쏟았습니다. 컴퓨터가 자동으로 후보 백신 Non-Replicating Viral Vector, DNA, mRNA를 만들어내는 플랫폼을 이미 구축해 놓았죠. 이런 시스템은 바이러스가 창궐하면 자동화된 플랫폼으로 후보 물질을 만들어낼 겁니다. 코로나19뿐만 아니라 다양한 바이러스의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DNA와 mRNA 같은 아직 성공한 적 없는 벤처 제약회사들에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성공만 한다면 백신 역사에 새 역사를 쓰게 될 테니까요. 이에 대한 이야기는 백신 기업들을 소개하면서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코로나19 백신 시리즈는 총 5편입니다. 다음 편부터는 코로나19 백신을 개발하고 있는 기업들이 어디까지 왔는지, 또 백신 개발 경쟁 뒤에 숨어있는 재미있는 이야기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따오기였습니다.